아니, 장도연, 너 지금 뭐하냐, 지금. 그 모자까지 썼으면은 고기를 좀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분량 없어.
감독님이 나 좋아한대잖아요.
근데 나한테 왜 이래? 감독님한테 그래야지.
<laughs> 액션을 취하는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 고기를 잡으라 말이야.
나중에 영상 봐요. 나밖에 안 나오지.
아, 정말 답답해서. 너 오늘 이제 분량 하나도 없다, 이제 봐라.
그래, 송장처럼 계세요.
뭐? 통장? 통장을 어떻게 받아?
개그맨 후배 많네. 어?
아이, 참. 아, 이게 바닥 쳤나봐, 이게.
장도연 씨, 한 마리를 걸면 분위기는 싹 틀려져.
네? 네. 아, 너무 안 오니까.
한 마리가 나오면 계속 나오거든. 감을 좀 빨리 찾아요, 패턴을. 아, 역시!
오,
자.
왔어, 왔어, 왔어.
자.
아, 감독 여기!
와!
여기 왔다고!
어디?
작아, 작아, 작아.
어디 가봐.
명수 형 히트.
오, 그대로 감기만 해. 이야!
그대로 감기만 해. 명수 형 왔어.
자, 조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송장 박명수 씨가 드디어, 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자, 계속 온다니까, 계속.
나도 온 거 같은데?
자, 장도연 씨, 빨리 걸어.
나 온 거 같아.
스톱, 스톱, 스톱. 자,
아, 누가 온 거야?
사이즈
야, 조용히 하고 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박명수 씨, 지금 어때, 손맛이?
예, 예. 지금 되게 무거워요, 지금. 예.
아, 무겁기만 하는 거예요?
아, 손맛이 되게 무겁고 지금 당기고 있어가지고.
그 바닥인데, 그러면?
바닥이에요? 아이, 뭐야.
없어. 나는 왜 이거 아무도 없어요, 쫄채기들.
자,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참돔. 어우. 자, 이태곤 씨가 또 참돔을 또 딱 떠주니까 멋지네. 폼이 나는구만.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아, 나 빠졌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명수 형님은요? 명수 형님.
바닥, 바닥.
명수 형.
바닥이, 바닥. 바닥이죠?
바닥이에요?
끌려옵니까? 어우. 바닥이죠?
모르겠어요. 어우.
바닥 같은데?
뭐, 땡겨, 땡겨.
땡겨?
어째서 막 땡겼네.
이걸 일단 이쪽으로 떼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뭐 계속 땡기는데? 잡혔네.
바닥 같은데?
어우, 어우, 힘들어.
바닥 같아, 바닥.
힘들어. 이거 좀 해줘!
선장님, 이거 확인해봐봐.
못하겠어.
바닥 같은데?
아니요, 바닥이요?
뭐가 무네, 세게.
아,
바닥이죠? 바닥에, 바닥.
뭐야,
이렇게 가면 되죠.
바닥.
바닥이야?
검지를 여기 대시고 이렇게 감으세요.
예, 바닥.
그냥 감으면 엉키니까요.